유월 십팔일 화요일 뉴스라인입니다. 아동들이 재난 및 사고로 피해를 당했을 경우 구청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천구는 칠월부터 거소 등록 외국 국적 동포 및 외국인을 포함한 만 십팔 세 이하 모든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아동생활안전보험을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동생활안전보험은 예상치 못한 재난이나 사고로 피해를 입은 아동과 그 가족을 위로하고 지원할 수 있는 보상금으로 개인이 가입한 보험이 있어도 중복 보상 가능합니다. 보상 범위는 스쿨존 교통상해 부상치료비, 폭발, 화재, 붕괴, 산사태, 대중교통 이용 중 상해 사망 및 후유장해부터 청소년 유괴 납치 및 인질 보상금, 미아찾기 지원금, 의료사고 법률 비용, 일사병 등 자연재해 사망, 성폭력 범죄 및 성폭력 상해보험금 등이며 성폭력 범죄 및 성폭력 상해보상금의 경우 천오백만 원, 나머지는 모두 천만 원까지 보장합니다. 보험금 청구는 청구 사유 발생 시 금천구청 홈페이지 금천 소식란에서 보험금 청구서 서식을 내려받아 작성 후 주민등록등본 등 구비서류와 함께 현대해상화재보험에 청구하면 됩니다. 문의사항은 금천구청 아동청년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시흥사동 민관학 업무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지난 유월 십이일 수요일 시흥사동 주민센터, 시흥사동 주민자치회, 한울중학교는 그동안 한울중학교와 함께한 마을 사업을 지속 발전시키고 청소년들이 다음 세대의 마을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각 주체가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시흥사동은 청소년들의 마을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돕기 위해 올해 하반기 청소년 마을 해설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이를 통해 향후 청소년들과 함께 마을 사업 의제들을 발굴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흥사동에서는 이천십육 년 한울중학교가 시흥사동 현재 위치에 터를 잡은 후부터 학교 이전 초기 주민과 학생들의 자발적인 학교 주변 골목 가꾸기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마을 축제, 마을 지킴이, 함께 사는 골목 가꾸기 등 다양한 마을 사업들을 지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사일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시흥동 벽산아파트 일 단지 천칠백칠십이 세대에 수돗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수 시간 동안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생수를 공수해 주민들에게 나눠주고 구청에서도 오 톤, 칠 톤, 십일 톤짜리 급수차를 보내 생활용수를 공급했습니다. 구청 관계자는 외부에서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상수도관 속 여과기에 이물질이 쌓여 단수가 발생한 것 같다며 서울 남부수도사업소 직원들이 출동해 이물질을 모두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구청에서 건축민원에 대한 신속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천구는 금천구청 이 층에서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건축민원 상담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상담실에는 건축과 담당 공무원이 상시 배치돼 건축 관련 인허가 절차, 관련 법령 등에 대해 안내받을 수 있으며 기업 소속 건축사가 건축 관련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해결이 어려운 상담은 건축 전문가가 직접 현장을 방문하는 찾아가는 건축 상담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담은 법령과 도면을 미리 검토해 보다 정확한 상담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사전 신청제로 운영되며 필요시 주민과 협의해 찾아가는 건축민원 상담 일정을 조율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며 상담이 필요한 주민은 구청 건축과로 전화 또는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금천문화재단은 문화예술을 매개로 도시재생을 실현하기 위해 추진해온 빈집 프로젝트를 선보입니다. 빈집 프로젝트는 독산동 일대 낡은 주택이나 비어있는 상업공간을 임차해 문화예술 공간을 마련, 예술가들과 함께 도시의 문화를 입히는 문화예술 사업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금천구내 세 곳에서 예술가들이 참여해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먼저 독산로 구십육 길 육 일 층에 위치한 빈집 일 가에서는 프로그램 관련 종합정보를 총괄하는 공간으로 주민 참여형 커뮤니티 프로그램 릴레이 사진 워크숍을 칠월 십구일까지 매주 월요일, 금요일에 진행하고 워크숍 결과물은 독산사진관 릴레이 사진전을 통해 팔월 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 선보일 예정입니다. 가산로 육, 삼 층 빈집 이 가에서는 젊은 작가들의 작품을 바탕으로 주민들과 함께하는 갤러리 그리고 배움이 있는 예술 공간으로 운영되고 독산로 이백구십오 이 층 빈집 삼 가에서는 오감 휴식을 주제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지친 마음을 오감을 통해 예술로 달래주는 힐링 아트 테라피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빈집 프로젝트의 모든 프로그램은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하며 각 프로그램 일정 확인 및 참여는 빈집 일 가로 방문 또는 금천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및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산동에 소재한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오피스타운 배재문구가 지난해에 이어 문구용품을 지역아동센터연합회에 기부했습니다. 금천구는 지난해에도 사회적 협동조합 금천사회경제연대에 삼백만 원 상당의 문구용품을 기부한 주식회사 오피스타운 배재문구가 올해도 삼백육십만 원 상당의 문구용품을 기부했으며 기부 물품은 관내 지역아동센터에 전달돼 학생들의 학습 자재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주식회사 오피스타운 배재문구는 사회적 기업이자 여성기업으로 사무용품, 전산용품 등을 생산하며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금천구에서 숙직을 전담할 막급 시간선택제 임기제 공무원을 유월 이십육일까지 모집합니다. 근무 예정 부서는 행정지원과 소속 종합상황실로 채용 시 팔월 일일부터 일 년간 청사순찰, 민원 접수 및 처리, 현장 출동 민원 처리, 일반 당직원 임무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응시 자격은 예정 직무 분야인 경호, 방호, 순찰, 운전 분야 중 한 영역에서 일 년 이상 임용의 실무 경력이 있거나 경찰 경호학과, 경호보안학과 등 관련 분야 전공자이며 운전 가능한 제일 종 보통운전면허 소지자입니다. 근무는 월수금 혹은 화목토 주 삼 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이 일 오전 아홉 시까지로 보수는 연 천오백구십팔만 원 수준입니다. 문의 및 신청은 응시 원서 및 제출 서류를 금천구청 구 층 행정지원과로 하시면 되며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는 유월 이십팔일, 면접 시험일은 칠월 이일, 합격자 발표 칠월 삼일 순으로 진행됩니다. 유월 십팔일 화요일 지밸리 기업시민청에서 가산동 주민센터가 인권학적 관점으로 복지 바라보기라는 주제로 복지와 인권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민관 협력을 통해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복지관 활성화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는 가산동 주민센터와 금천누리 종합사회복지관이 공동 주관했으며 주민과 실무자들의 복지 실행력을 강화하고 사회적 고립가구 지원에 대한 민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교육 대상은 주민 모임인 온동네 통 반상회에 참여하는 복지통장, 통통희망나래단, 가산동 복지협의체 등 지역 주민과 복지 실무자로 금천구청 민원감사 담당관 인권 담당 공무원이 일상생활 속 차별 사례, 사회복지 패러다임의 인권적 변화, 사회권적 인권으로서 사회복지 실현, 인권적 의무, 인권 옹호자의 의미와 역할 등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여름을 맞이하는 의미로 산뜻한 재즈 공연이 열립니다. 금천문화재단은 유월 문화가 있는 날 공연으로 정태호 퀄텟의 재즈로 듣는 시네마 오에스티, 재즈 앤 시네마를 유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금나래 아트홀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세트 리스트는 영화 미드나잇 인 파리, 일포스티노, 남과 여, 더 러블리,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스윙키즈 등 감동을 주었던 주옥 같은 명화의 오에스티를 통해 영화의 감동을 해설이 있는 시네마 콘서트 형식으로 다시 한번 관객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한편 정태호 퀄텟은 라 벤타다의 리더이자 한국 대중음악상을 수상한 아코디언, 피아노 연주자 정태호를 중심으로 보컬 최용민, 기타 이동섭, 베이스 황인규 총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연은 육 세 이상이면 누구나 관람이 가능하며 관람료는 전석 오천 원입니다. 단체 이십 인 이상, 육십오 세 이상, 문화누리 카드 소지자는 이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의는 금천문화재단 홈페이지 혹은 금천구청 문화사업팀으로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술에 만취한 사십 대 남성이 음주운전으로 독산동 인근에 주차된 차량 열한 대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 금천경찰서는 곽모 씨를 도로교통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이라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 곽 씨는 지난 유월 십오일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께 술에 취한 상태로 독산동 주택가 골목길로 진입해 주차된 차량들과 충돌하면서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운행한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당시 곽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팔일 퍼센트로 조사됐으며 다행히 주차된 차량들만 들이받아 인명피해는 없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오 금천 뉴스라인 김진숙, 박세솜, 이은희였습니다.